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로 대전의 묻어다오입니다.
해하.
<laughs> 아, 뭐야.
아, 킹받으라고.
아, 이상한 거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와가지고.
해하.
아, 저희 오늘 너무 여유롭게 나왔습니다. 대전 경기 볼 때 이렇게 여유롭게 나온 적이 처음이에요.
어, 맞아. 낮잠도 잤고요.
너무 편해요. 지금 경기 시작 몇 시간 전이야? 2시간 전입니다. 경기장 앞에 있는 양꼬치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부산 밀면국밥도 맛있고, 저기
아, 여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열치열을 즐길 수 있는 이제 곱창 전골집이 있어요.
아, 미쳤죠, 거기.
영상에 나온 적 있어.
할머니 손순대. 거기는 할머니 손순대입니다. 바로 여기 뒤에, 요거 뒤에 있거든요. 저기입니다. 무한리필 양꼬치 20,800원.
양꼬치 무한 래피야.
맛있는지 한번 저희가 가서 조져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점심도 안 먹었거든요.
네.
미미. 이거 미쳤지.
응.
참기름에.
응. 내 스타일이야.
그치, 나도 엄청 먹을 것 같아.
응.
와우.
아, 너무 배불러요.
지금 둘 다 너무 배불러가지고 텐션이 너무 떨어졌어요.
배불러.
많이 배불러.
양꼬치 54개.
커피. 와, 54개 미쳤다.
54꼬지 먹었습니다. 왜 양꼬치가 아직 있어?
지금 위에 지금 차곡차곡 쌓아져가지고 지금 입에 양꼬치가 걸려있어. <laughs> 어, 어금니 걸려있어 지금.
어금니에? 아, 조심해야겠네.
지금 씹으면 바로 쫙 씹히거든.
아, 느끼해. 토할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이렇게 고로 뽑으러 못 가요.
없네요.
좀 멀어.
어떠냐. 네. 알고 가라온 자주빛으로 저 하늘을 물들이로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늘 잘했으면 좋겠다, 진짜. 잘하자.
오랜만에 본다.
잘하자, 승민아.
라라 라라라 라 라라라라 야, 왜 낚아? 야, 왜 낚아? 뭐야? 뭐야?
썬더 11 아니었노.
<laughs>
오빠 썬더 11 모르지?
몰라.
좋았다.
맞다.
이거 진짜 그냥 아저씨를 만나고.
벡터맨은 알아, 벡터맨. 오대전 오대전 너의 꿈 나의 청춘이여. 야!
지금 치는 거.
지금 안 치는 걸 거야.
야, 몸싸움 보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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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왜? 아니 왜? 왜? 어! 나이스! 왜? 아니야, 공 건드렸어! 아니, 공 건드렸다고! 나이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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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우, 손민, 손민! 아이, 좋아! 손민이 넘어졌는데?
왜 그래? 뭐야? 아니, 우리 꼭 두명 만나기로 해놓고.
PK, PK, 아, PK랜다. 퇴장, 퇴장! 퇴장! 쳤어, 쳤어! 오케이! Nice! Nice, nice! 가자, 가자! 알레, 시티즌, 알레, 알레, 시티즌. 그래야 되지, 있으면. 에이! 에이! 경고, 경고! 에이, 에이, 에이!
끝내 그냥. 아. 빠바빠빠빠바빠빠 빠바빠빠바빠빠브라빠빠 빠바빠빠빠바빠바빠빠바빠바빠바빠바빠바빠바 Let's go! 좋아 좋아 좋아! 때려! 아우! 아우! 아! 오! <laughs> 아니 뭔데? 아니 뭔데? 아니 뭔데? 아니 뭐 어떻게 찬 거야? 아니 뭐 이걸 못 넣어? 아, 머리 아파. 가자 가자. 아 진짜. 승리하라. 아우.
정신 차려 대전! 정신 차려 대전!
아! 아우! 와! 아우 진짜. 아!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진짜 왜 이렇게 아니 뭐 1위랑 꼴찌팀이랑 해? 널 위해 노래해.
오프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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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사이드래, 오프사이드래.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 정신 차려! 킹받아. 신났네, 신났어, 지금.
아, 왜 이러는 거야?
뭐하냐, 진짜?
헷갈려 하지 마.
<laughs> 와.
<laughs>
근데 아주 수백 같아, 내가 봤을 때. 끝내자. 잘했다, 잘했다. 아, 수원 잘한다.